안녕하세요. 저는 영국에서 거주하고 영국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버추얼 이보늬라고 합니다. 저녁 9시에 방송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와.
인사이트라는 뜻이 통찰, 이해, 식견 뭐 약간 요런 뜻이래요. 뭔가 사물을 본질을 꿰뚫어보고 깊이 이해하는 능력을 의미하는 <laughs> 다양한 분들과 저 합방을 하면서 다양한 주제로 얘기를 해보는 컨텐츠인데 이렇게 이릴님과 저희 달피를 모셔봤는데요.
응, 응. 응. 응, 응.
인사를 해볼까요?
하, 좋아요.
<laughs> 네.
이릴 씨부터? <laughs> 음.
안녕하세요. 이릴입니다.
혹시 이릴님 방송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숲에서는 마카오톡이 12월 한 20 며칠에 제가 여기로 이적해 왔던 기억이 나요. 그래서 한 2년, 2년 했나?
오.
그런 것 같아요.
와, 엄청난 경험담을 많이 들을 수 있겠다.
선배님이다.
엄청난 경험담이 없는데.
저는 작년 2월에 방송을 시작했고 수프르는 작년 5월에 왔어요. 그래서 이제 숲에서 방송한 지는 한 1년 3개월 정도 되고 저녁 방송 위주로 하고 있는 보니 친구, 이릴이 친구 달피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네.
와우.
오늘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약간 솔직한 질문에 답변을 하실 준비가 되신 건가요?
네.
<laughs>
당연하죠.
아낌없이 말해드립니다.
저희 그러면은 제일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넘어가 볼까요?
<laughs>
첫 번째 질문은 버추얼 방송 전업이 좋을까요? 투잡이 좋을까요? 인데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진짜 어려운데 이게 사실 현실적으로 보면은 돈이 벌리면 전업을 할 수 있는데 돈이 못 벌리면 투잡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래도 저는 전업을 해서 한번 1년 정도는 방송에 집중해보는 게 어떨까. 투잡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한쪽이 소홀해지잖아요.
맞지.
그래서 저는 일단 전업이 좋다라고 생각은 하긴 해요.
맞지? 저는 그냥 방송이 버추얼을 만든다고 해서 모두가 다 버추얼이 최고가 돼서 돈을 방송으로만 벌고 다 살 거야가 아니라 누군가 그냥 재밌어서 버추얼이 좋아 보여서 좋아 보여서 할 수도 있으니까 취미면 투잡이든 전업이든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라 이런 거고, 근데 내가 아, 난 방송으로 성공할 거야, 방송 유튜브를 할 거야, 뭘 할 거야, 그럼 초기 자금을 만들어 놓고 전업에 뛰어들자. 그래서 저는 전업이 좋다.
저는 사실 투잡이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사람 성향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 저는 무슨 생각을 하냐면 너무 압박감 느껴요.
네. 아.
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투잡을 하고 있는데 투잡을 하면서 좀 좋은 점은 A 직업에서 받는 스트레스들을 B 직업을 하면서 조금 이렇게 위안을 얻고 B 직업을 하면서 받는 스트레스를 또 A 직업을 하면서 위안을 하고 확실히 그 투잡을 하니까 잘 안 되면 이걸로 벌어야지 이렇게 생각을
먹고 살 길이 있으니까.
맞지, 맞지.
하니까 저는 투잡이 좋더라고요.
맞아, 출근을 하게 되면.
게다가 이거는 조금 플랫폼 차이도 있을 것 같은 게 아무래도 숲이라는 플랫폼 자체에는 합방이라는 문화가 진짜 많잖아요. 1시간, 2시간 이렇게 진행을 하는 합방이 아니라 주기적으로 계속 꾸준 만나야 되는 컨텐츠인 경우에는 투잡을 하면 일단 다들 이제 투잡이라는 사유로 안 뽑히는 경우도 조금 많아요.
응, 맞아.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확실히 투잡을 하면은 그 서버에 다 집중을 할 수가 없으니까.
음, 음. 맞지, 맞지.
맞아.
아, 다음 질문.
갑시다요.
버추얼 스트리머로서 제일 중요한 거. 재능, 성실함, 운 중 어떤 것일까요?
오.
이거 너무 어렵다.
근데 약간 운도 중요하기는 한데 어쨌든 재능하고 성실함이 있어야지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으니까 제일 중요한 건 성실함.
음.
근데 큰 손이 오는 건 운인 것 같아.
<laughs> 아, 요즘 고민이 많으신가요? <laughs> 고민이 많으신 것 같은데.
고민은 늘 많죠.
아, 솔직해서 좋다.
그,
오히려 이런 게 낫지.
근데 전 좀 달라요. 같은 재능을 가지고 있다면 운이 좋으면 이 사람은 같은 재능이어도 훨씬 더 눈에 띄고 훨씬 더 빨리 성장할 수 있고 눈에 보이는 부분도 있어서 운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음,
솔직히 백날 성실해도 재미가 없으면 안 봐요.
응,
얼굴이 이뻐도 재미가 없으면 안 봐요.
그치.
같이 합방을 할 때 재미가 있던 개인 방송이 재미가 있던 어떠한 무언가 내가 이 사람을 볼 만한 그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성실하기만 하면은 잘 안 본다라고 생각해요.
응, 응, 응.
유감이지만.
저는 이제 달피가 성실함, 이릴님이 이제 운 하셨잖아요. 저는 재능.
네.
전 재능이 제일
와,
음.
중요한 것 같아요.
와.
왜냐하면 합방을 10번을 안 하고 한 번을 해도 정말 재능이 있으면 그 한 번에서 어? 얘 뭐야? 막 이렇게 되면서 자기가 그 재능으로 운을 만드는 느낌? 그게 확실히 좀 있는 것 같아요.
음.
재능이 이런 방송 쪽에서는 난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보니 씨, 저희 합방한 지 1시간 반 됐는데 필터에서 그 뭐지?
네.
키 색상 유출 감소 좀 최하로 줄여주실래요?
잠깐. 어떠?
제 홍조가 다크서클이 되고 있거든요.
<laughs>
제가 아주 퀭한 사람이 됐더라고요. <laughs>
죄송합니다. <laughs> 아니, 이거 스트리머가 되면서 바뀌었던 생활 습관이 있나요?
일단 잠자는 시간.
진짜, 와, 패턴 조졌죠.
<laughs>
<laughs> 남들 잘 때 일하고 남들 일할 때 자고.
맞지, 맞지. 밥 먹는 것도 스트리머 타임에 맞춰서 밀리긴 했는데
음,
응.
밥은 진짜 잘 먹고 다니거든요. 이게
음,
잘 먹어야지.
제가 방송 8시에 킬 때도 항상 그 직전에 밥 다 먹고 설거지 끝내고 그다음에 방송을 켜고요.
음, 진짜 중요해.
음.
진짜 그렇게 못하는 날이 맞다.
어, 어,
그럼 이제 방송을 켜고 1시간 정도 밥 메뉴 고민하고 한 2시간, 3시간 동안 먹으면서 소통밖에 안 하기 때문에 밥은 다 챙겨 먹어요.
음, 어, 아,
밥은 먹어야지.
방송을 할 때.
네, 저는 요즘에야
음.
응, 응.
밥을 좀 잘 먹긴 하는데 방송 1년 하면서 거의 10kg가 빠졌었거든요.
응, 응.
<gasps>
그만큼,
<gasps>
어,
그만큼 약간 패턴도 너무 망가지고 저는 약간 스트레스를 받으면 음식을 잘 못 먹어요.
응. 음.
그래서
음,
어.
그래서 계속 밥을 엄청 걸렀단 말이에요. 많이 먹어도 막 하루 한 끼 먹고, 아유, 아예 굶거나.
음, 어.
아니, 근데 1년 동안 10kg 빠졌는데 한 달 만에 제대로 먹으니까 5kg가 다시 찌더라고요.
아,
그래도 밥은 제때제때 잘 먹는 게 좀 중요한 것 같기는 해.
맞아.
이렇게 말하면 적이 될 것 같은데 살이 딱히 쪄본 적이 없어서 빠질 살이 없어.
어. 어.
한 달 만에 5kg 쪘는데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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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살이 잘 안 쪄서 오히려 고민이라 가지고.
저렇게 축복받은.
제일
근데 제가 막상 나 이런 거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입맛이 좀 엄청 건강식 좋아하시네요 라고 하긴 하더라.
응.
근데 저는 그렇다고 해서 막 다이어트식을 좋아하진 않거든요.
아,
내가 하나 레시피 하나 알려줄게.
스시.
이거 진짜 맛있는데 아보카도랑 토마토랑
다들 저 메모해.
어, 어.
브로콜리 데친 거에다가요, 간장 한 스푼이랑 참기름 한 스푼 넣고 조물조물해서 샐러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너무 좋아해.
일단 집에 아보카도가 있는지부터 물어봐 줄래?
너무 건강식인데? 너무 건강한데?
근데 난 샐러드는 절대 안 먹어.
이게 육수우유지지. 나도 굳이 먹진 않아.
아예?
사 먹진 않아.
야채 아예 안 먹어요?
나 샐러드를 내가 왜 굳이 내 돈을 내고 사 먹어야 되는지 이해를 하지
응. 음.
어?
아, 샐러드는 다이어트
못하겠는 1인자나.
진짜?
음식 아닌가?
진짜 다이어트식이나 건강식.
아니, 아니, 아니야.
응.
샐러드 맛있는 거 얼마나 많은데. 생각보다 진짜, 아, 이게 샐러드가 방송 시간이 길거나 방송을 매일 키는 게 성장에 도움이 많이 될까요?
근데 저는 꾸준히 키는 건 좋다고 생각하는데 방송 시간이 무조건 길다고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
응.
동감.
음.
오히려 막 16시간, 막 12시간씩 하면은 보는 사람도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거?
어.
차라리 적당한 시간 정도 하고 가주는 게 시청자들도 자고 이러지 않을까요?
응, 응.
짧고 굵게.
음.
맞아, 맞아. 이제 방송 시간이 길면은 방송이 크면 상관없는데 작은 기업이잖아요?
음.
시청 통나무가 내가 1시간 들어야 될 게 내가 3시간 되고 3시간 들어야 될 게 5시간 되고 10시간이 되는 거예요. 그 시청자들도 각자의 생활이 있는데 그래서 매일 방송이 긴 게 도움이 되지는 않는다.
응,
오히려 나도 텐션이 떨어지고 컨디션이 떨어지고 시청자들도 힘들어하고 그래서 그냥 적당히 다 같이 놀 수 있는 시간대에 매일 꾸준하게 키는 게 도움이 된다.
맞아요. 음, 음.
저희 집은 그래서 시청자 교대 근무 중입니다. <laughs> 제가 방송을
교대 근무?
한 명은 들어야지.
키자마자 오는 시청자들이 있고 중간쯤에 이제 자는 친구가 있고 그때 오는 친구들이 있고 이제
<laughs>
어.
마지막에 일어나서 오는 친구들이 있고 아주 그냥 교대 근무 중이에요.
음,
저희 집.
단톡방 다 있어요. 잃을 수 없는 단톡방.
단톡방 검거해야겠다.
그러면은 며칠 정도 키는 게 좋은 것 같아?
어.
일주일에?
전업이면 5일 이상은 켜야 되지 않을까?
전 6일은 무조건 키고 가끔 일
무조건.
응.
있어서 나갈 때만 5일 되고 심지어 그 휴방마저도 생긴 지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.
응.
원래는 7일
음.
어.
켰다가 아 근데 이거 내가 방송 작업할 시간도 없고 나 쉴 시간은 뭐 있긴 한데 애매하길래
응.
음.
하루 정도는 딱 작업하는 날로 쉬는 날 만들고 했죠.
음. 난 이틀 알바를 해야 돼가지고 어쩔 수
아, 응.
응, 맞지.
없이 5일.
나도 투잡이어서 5일.
본인은?
응, 응.
근데 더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.
근데 좋은 것 같아요. 방송 켜.
방송 시간이 얼마나 되는데, 보니?
6시간에서 9시간? 어.
그 정도면 난 5일이면 괜찮다라고 생각하는데 투잡이니까.
근데?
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.
본인은 쉬지 마.
야, <laughs> 쉬지 마!
<laughs> 방송 켜.
막 이러면서.
난
방송 키고 쉬어.
어.
그럴 때 그렇게 말해. 그럼 너가 내 월급 챙겨줄 거야? 하면 아니야, 푹 쉬어! 이렇게 다 바로 말하더라고.
<laughs> 아니야, 폭설해. 그래도 너무 같이 얘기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좋았었던 것 같아.
나도 재밌었어.
재미가 있었다.
진짜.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응.
오늘 이렇게 같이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.
다들 고생했어요. 응.
안녕!
오케이. 안녕.
바이.
어, 얼굴에 들어갔다.
안녕.
<laughs>